페스티벌에 대한 궁금한 점을 콕 찍어 알려드리는 페스티벌 팁스. 오늘은 특산물축제는 이렇게 편입니다. 본격적인 문화관광축제가 시행되었던 1996년에는 문화관광축제 8개 중에서 이천 도자기축제, 광주 김치대축제, 금산 인삼축제, 부산 자갈치축제 등 4개의 특산물축제가 있었습니다. 2018년 문화관광축제 제도의 변화가 모색되면서 문화에 한정하여 문화관광축제의 방향성을 규정하려고 하였으나 이미 기득권을 갖고 있는 특산물축제는 꿈쩍도 하지 않고 자리를 지켰습니다. 현재 축제 경쟁력 강화 지원 사업에 따르면 문화관광축제 34개 중에서 12개가, 예비관광축제 33개 중에서 7개가, 졸업문화관광축제 19개 중에서 7개가 판매를 중심으로 하는 특산물 축제입니다. 그림 속의 축제는 문화관광축제 중 특산물 축제이고 삼각형의 축제는 단순한 판매형 축제를 벗어나 음식 축제이거나 관광형 축제를 지향하는 축제입니다. 축제는 즐기는 것이다 라고 입버릇처럼 말해왔고, 페스티벌이 정해진 날이나 기간을 정해 어떤 대상이나 분야를 주제로 해서 축하하며 흥겹게 벌이는 큰 규모의 행사라고 하면 유해 특산물 축제를 어떻게 펼치는 것이 적당할까요? 2020년 코로나19로 인해 대부분의 축제가 개최될 수 없게 되었을 때 특산물 축제 중 몇몇은 온라인 축제를 강행하였습니다. 엉뚱하게도 특산물 축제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드라이브 스루 판매, 라이브 커머스, 특산품 판매 키트 등이 온라인 축제 프로그램의 대부분이었습니다. 축제를 즐기기보다는 특산물을 판매하기 위한 수단이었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2020년에는 특산물 축제, 온라인 축제의 본색을 더 드러냈습니다. 판매 이외에 어떠한 프로그램도 운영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판매 채널을 더 늘렸을 뿐입니다. 예를 들면 네이버 쇼핑, 라이브 커머스, 쿠팡, 우체국 쇼핑, 지역 케이블 채널 커머스 등입니다. 이 정도면 온라인 물산전이 아닌가요? 과연 축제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외국의 특산물 축제는 어떨까요? 물론 외국의 축제 중에 특산물 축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처럼 판매에 혈안이 된 특산물 축제는 거의 없습니다. 우리에게 꽤 알려져 있는 망동 레몬 축제는 레몬을 팔지 않습니다. 테마를 정해 레몬으로 조형물을 만들어 전시하는 경관형 축제입니다. 또 부뇰 토마티나는 토마토를 팔지 않습니다. 토마토를 으깨어 던지는 싸움을 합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산페드로 랍스터 페스티벌은 랍스터를 먹는 푸드 페스티벌입니다.
영국 와이트섬의 갈릭 페스티벌은 우리의 특산물 축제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갈릭 마니아를 위해서 축제의 범위가 갈릭을 벗어나지 않고 있으며 푸드 페스티벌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입장료를 받아서 갈릭 매니아를 중심으로 페스티벌 goer를 한정합니다. 우리의 특산물 축제도 명칭이나 형식을 바꾸는 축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원주의 회천 옥수수 축제는 명칭을 회천 옥수수 장날이라고 바꾸었습니다. 비슷한 내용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되는데 축제의 무게에서 벗어나 좀 더 낭만적인 장터 축제 같은 느낌입니다. 문화관광 축제 중에 특산물 축제뿐만 아니라 전국의 특산물 축제가 문화체육관광부의 트랙에서 벗어나 본연의 농림수산식품부 트랙에서 발전을 모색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마침 농림수산식품부는 한국농어촌공사를 중심으로 농촌관광 핵심 주체 역량 강화라는 목표를 가지고 6차 산업, 농촌 융복합 산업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6차 산업은 1차 유무형 자원, 2차 제조가공, 3차 체험, 관광 서비스 등을 병합한 것을 의미합니다. 현재도 3차 산업 중심의 지역 주도형 6차 산업으로 화천 산천어 축제, 고창 청보리밭 축제, 제주 가파도 청보리 축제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농림수산식품부가 부처 간 협의를 통해서 특산물 축제를 이관하는 것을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문화관광축제가 정책을 수립한 줄 세우지 않고 균등한 재정을 지원하는 수준에서 지금의 문화관광축제 중 특산물 축제를 농림수산식품부의 6차 산업지원정책으로 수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정부 내에 부처 간 칸막이 정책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통큰 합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농림수산식품부에 조언을 하자면 현대의 특산물 축제는 교통과 통신의 발달로 생물이거나 특별하게 맛있거나 하지 않는 한 집객과 판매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예를 들면 사과축제는 온라인 판매로 집객의 어려움이 있고 영광굴비축제는 가짜가 너무 많아서 반드시 현장에 올 수밖에 없는 음식축제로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또 명칭도 제사 제자를 쓰는 일본어투인 축제를 쓰지 말고 영광굴비 큰장날이 어떨까 싶습니다. 페스티벌 팁스였습니다.